Hola, hola, buenos días, buenas tardes. Oh, buenas noches. ¿Qué tal? ¿Cómo están? 네, 안녕하세요. 미라솔 스페인어 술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봤던 뭐뭐 하자마자 en cuanto와 조금 비슷한 표현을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생긴 거는 거의 똑같죠. 하지만 의미가 조금 달라집니다. 오늘은 바로 en cuanto a 라는 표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거예요. 뭐뭐에 관해서 말하자면, 뭐뭐에 대해서 라고 쓰일 수 있는 표현인데요. 한번 읽어볼게요. En cuanto a. 한 번 더. En cuanto a. 여러분들이 읽어볼게요. 시작. 자, 어떤 식으로 쓸 수 있는 표현인지 우리 예문을 통해서 봐야겠죠? 첫 번째 예문. En cuanto a este problema, ya hemos hablado con el señor. 한 번 더 천천히. En cuanto a este problema, ya hemos hablado con el señor. 자, 여러분들 먼저 읽어볼게요. 시작. 자, 해석을 해보자면 우리 막 무슨 대화 중에 아, 야, 그나저나 그 문제에 대해서 얘기하자면 뭔가 이렇게 화두를 끄집어내는 느낌이죠. En cuanto a este problema, 이 문제에 대해서 말하자면 ya hemos hablado con el señor. 그분이랑 얘기 이미 나눴어. 이런 느낌이죠. El señor, 뭐 그분, 그 사람 조금 높여서 표현을 하고 있어요. 자, 두 번째. En cuanto a eso, no tengo nada que decir. 한 번 더. En cuanto a eso, no tengo nada que decir. 조금 더 빨리요. En cuanto a eso, no tengo nada que decir. 여러분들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 그거에 대해 말하자면 여기서 그거는 사실 몰라요. 어떤 이야기 중이었는지 모르겠지만 아, 그거에 대해서 말하자면 no tengo nada que decir. 나는 해줄 말이 없어. No tengo, 가지고 있지 않아. Nada, 아무것도, 어떤 아무것도 que decir, 말해야 할 것이 없다. 할 말 없어. 뭐 이런 표현이겠죠. 자, 오늘 본 표현 en cuanto a 였어요. 여러분들 그냥 en cuanto만 하면 뭐뭐 하자마자 뭐 했다, 할 거다 이런 표현이었는데 확 달라지죠. 이 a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자, 오늘 표현 여기서 저희 마무리하고요. 우린 다음 이 시간에 또 보도록 할게요. Nos vemos. Chao, chao.